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볼 제품은 에네루프 충전지와 충전기입니다. 일단 배터리를 한번 보도록 하죠. 배터리는 에네루프는 워낙 유명하고 오래된 제품이라서 다 아실 건데, 일단 2100회 충방전이 됩니다. 네. 그리고 여러가지 다 되는데, 일단 낮은 자가 방전율, 그리고 충전이 돼서 나오고, 네, 5년 뒤에도 70%를 유지하고, 용량은 2000mAh, 그리고 이거 뭐지? 이거 모르겠어요. 그리고 네, 이렇게 적혀 있고요. 그리고 얘를 충전할 때는 태양에너지로 충전을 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온도가 낮은 데서도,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도 꺼지지 않는, 아이폰처럼 꺼지지 않는, 네, 그런 거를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는 니켈 수소 전지, 옛날에 니켈, 옛날 완전 옛날에 그 니켈 카드뮴 전지 시절에는 메모리 효과 이런 게 있어서, 네, 충전이 잘 안 되고 이런 게 있었는데, 일단은 얘는 그런 제품입니다. 요거는 이제 같이 제가 산 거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얘가 이제 제가 기본적으로, 네, 할 제품이에요. 본격적으로 일단은 충전지다 보니까 충전을 빨리 해주는, 급속 충전을 하면 좋잖아요. 그리고 급속 충전에다가, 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제가 이것도 모델이 되게 많은데 얘는 개별 충전이 돼요. 이렇게 개별 충전이 되고, 그리고 충전 그 칸마다 이렇게 용량이랑 충전지 수명 확인까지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걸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충전, 요즘에는 솔직히 리튬이온을 많이 쓰다 보니까 몇 퍼센트 남았고 이런 게 있는데, 네, 요것도 그나마 좀 신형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AA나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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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 3개, triple A, 더블 A 같은 제품에서 사용을 할 때, 네, 그런 수명이나 이런 것도 체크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네, 요거를 한번 사봤어요. 네. 모델명은 일단 BQCC55K라는 제품이고요. 2017년 11월에 생산이 되어 있네요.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박스가 좀 뜯기가 어렵게 되어 있는데 손 조심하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박스 유형이에요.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빨리 감기로 넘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박스는 진짜 너무 뜯기 힘든 것 같아.
뭐야? 뭐지? 바보짓 했어요. 여기 점선이 있어요. 헐, 점선 있어서 뜯기 쉽게 돼 있네. 아, 진짜. 아무튼 이렇게. 아무튼 이게 있고요. 전압의 기울기를 감지한다네요. 여기 보면 전압의 기울기를 감지하여 충전 제어. 그리고 충전기 솔직히 별거 아니게 보는데 안에 이렇게 설명서가 굉장히 좀, 아, 글로벌 설명서구나. 일단 여러 가지 언어로 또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아랍도 있고, 우리는 한국어, 네. 한국어로 이렇게 부품 위치랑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네, 우리 코리아죠. 충전기는 파나소닉 니켈 메탈 수소 충전식 배터리 사용을 권장합니다. 다른 충전지도 되기는 하는데 일단 자사 제품을 쓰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4개를 동시에 충전을 할 수 있고요. 뭐 음극과 양극을 잘 맞춰서 넣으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색깔은 적색, 황색, 녹색 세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 네, 그리고 꺼지면은 100% 충전이 다 되네요. 네. 이런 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가 정확하게 다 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한번 사진 찍어 놓으면 될 것 같고, 나중에 쓰실 때. 오류는 적색이 깜빡깜빡 거린다네요. 충전이 불가능한 제품, 뭐 알카라인 전지라던가 그런 거는 충전이 안 되는 거니까, 네, 그렇다 보시면 되고, 충전 시간은 보통 이렇게, 아, 얘도 출력 자체가 있으니까 4개를 꽂으면은 조금 시간이 좀 걸리고 두 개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네요. 일단 2000ml 쓰면은 1.5시간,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되어 있는데, 아까 종이 잠깐만. 네, 이거 1.5시간 두 개 충전했을 때, 네, 맞네요.
그리고 AA는 용량이 작으니까 좀 더 빨리 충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가 아니네요. 용량이 2배인데 더 빨리 되질 않아요. 네. AA는 뭐 얘를 보호하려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충전 시간이 차이가 많이 안 나네요. 크게. 용량이 작은 거는 조금 차이가 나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모델명 여기 적혀 있고요. 제품을 보도록 할게요. 제품은 네, 생각보다 안 커요. 조금 얇은 느낌? 네, 그런 게 좀 나고 흰색으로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모델명 적혀 있죠. 원래 이걸 직구를 하려고 했어요. 직구를 해서 좀 쌀까 하다가 뭐 배송도 그렇고 좀 오래 걸리기도 하고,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얘를 그냥 한국에서 샀고 배터리도 추가로 해서 네, 샀습니다. 네, 중국 제조란 얘기겠죠. 네, 중국에서 만들어서 여기 회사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스펙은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네, 새로 산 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두 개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네요. 두 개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배터리, 일단은 충전이 완료돼서 나온 제품이라고 되어 있고, 얘는 2017년 9월에 제조가 됐고, 네, 17년 9월인데 배터리 용량이 어느 정도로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자, 멀티탭에 조명이 어두워졌지? 꽂았습니다. 그러면은 네, 깜빡깜빡거리고, 뭐지? 왜 다 빨간색이지? 충전이 돼서 나왔다며.
빨간색이면 20% 이하인데 충전이 돼서 나왔다며. 장난해? 에네루프의 장점이 바로 쓸 수 있는 제품인데, 네, 갑자기 그 순간에 노란색으로 바뀌었어요. 얘도 황색 20%에서 80%. 제가 봤을 때는 한 20% 정도 들어있네요. 충전 잔여 <laughs> 용량이, 예, 광고랑 약간 다른 것 같아요. 9월달이면 솔직히 엄청 오래된 것도 아닌데, 네, 그렇네요. 일단은 충전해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쓸 수는 있지만은, 네, 요 제품에 대한 요거는 믿지 않는 걸로. 이것도 딱히 모르겠어요. 9월달에 된 게 지금 벌써 방전이 됐다는 거는 1년도 안 됐는데 지금 1월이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은 배터리도 좀 싸게 쓰고 충전해서 쓰는 걸로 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